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세요, 유팀장입니다. 저번 첫 번째 영상에서는 보수적인 수익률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런 수익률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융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대출입니다. 아까 말, 아까 말씀드린 융자에 대한 부분인데 결과를 이제 미리 말씀드리면은 무조건 융자는 최대한 max로 받아야 됩니다. 어, 이거예요. 현금이 가능하시더라도 예를 들어 본인이 현재, 현금 동원 능력이 이제 현찰이죠. 팔억이 있다. 그러면 팔억짜리 건물을 하나 사느냐, 아니면은 사억을 대출받아서 팔억짜리 건물을 두 개 사느냐, 이제 이 차이인 거예요. 예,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나 이제 하신 분들은 이제 융자가 많으면 왠지 불안하고 초조하고 뭐 큰일 날 것 같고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드시죠. 어, 그래서 대부분들 어, 대출을 많이 안 받으시려고 해요. 근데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대출을 받고 건물을 한 동 사는 것보다 대출을 받고 건물을 두 동을 사는 게 수익률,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이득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말씀드린 그런 거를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매매가는 팔억이고 아까 전에 제가 보수적인 수익면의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매매가 팔억에서 보증금 일억을 넣고 융자를 안 받았을 때에는 칠억이 나와요. 실투자 금액이. 월세는 오천이백팔십만 원이 연소득입니다. 그랬을 때 대출을 안 받았을 때는 칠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와요. 하지만 일억을 대출받았을 때에는 연에 사천팔백팔십사만 원이란, 어, 금액이 나오고, 대출을 일억 받았을 때에는, 어, 팔 점 일 퍼센트의 수익이 나옵니다. 아까 칠 점 오 퍼센트에서 대략 영 점 육 퍼센트의 수익률 상승이 되었어요. 그리고 대출을 이억을 받았을 때에는, 어, 팔 점 구칠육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거의 구 퍼센트예요. 그랬을 때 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났을 때 일억 받았을 때보다 영 점 구 퍼센트가 올리게 되죠. 대출을 삼억 받았을 때에는, 어, 십 점 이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보다 약 일, 약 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더 나오고 있고, 사억을 받았을 때, 어, 대출이 십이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 보시면 압니다. 십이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이 퍼센트 정도가 올랐죠. 이 보시면은 대출을 안 받았을 때에는 칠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대출을 사억을 받았을 때에는 십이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이 차이가 나요. 이게 보시면은, 어, 누가 봐도 대출을 많이 받아야지, 어, 수익률이 많이 높아지는구나. 아까 팔억짜리 자기 현찰이 팔억이 있다. 자기 현찰이 팔억이 있으면은 대출 사억을 받아서, 어, 팔억짜리, 어, 건물을 두 개를 더 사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원룸 건물에 대해서만 예, 융자를 받는 게 아니에요. 본인의 주택, 살고 있는 아파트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상가에 융자가 없다. 무조건 융자를 많이 받으셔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어, 융자를 더 발생을 시켜서 어, 월세를 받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금리가 오르는 위험도 있지만 이것도 배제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오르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지금 사 점 사 퍼센트, 뭐 사 점 오 퍼센트의 그 금리가 형성된다고 했었을 때 함부로 이게 뭐 칠 퍼센트나 팔 퍼센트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망하면 그럴 수가 있죠. 어, 그리고 사, 오 년 전에 구입하셨을 때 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주변 은행에 대출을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지금 예전에 사, 오 년 전보다는 시세가 확실히 많이 올랐을 거예요. 시세가 많이 올랐으니 추가 대출을 더 발생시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어, 수익률 중에 실투자금의 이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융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익률에 큰 영향을 미치는 보증금과 월세 금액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